자, 이번에는 must, 조동사 must에 대해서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이 잘 아는 must, 의무죠. 뭐뭐 해야 한다. 그래서 일반적으로 현재 시제일 때 동의어가 have to라는 거 기억하시고, 이거보다 약한 표현이 should, ought 등이 있습니다. 물론 should, ought는 조금 다르긴 합니다. 권유의 표현일 때가 더 어, 많은데 일반적으로는 그냥 우리말로, 우리 의미로 그냥 뭐뭐 해, 해야 된다라는 의미로 우리가 일반적으로 이해를 하죠. I must study tonight. 나 오늘 밤 공부해야만 해. 아주 강한 의미, 의무입니다. should랑 ought랑 사실은 좀 뉘앙스가 차이가 많이 나는데 아무튼 참고 must 대신 have to를 사용해야 되는 경우, 자, must의 동의어가 have to인데 언제 써야 되느냐? 다른 조동사 함께 사용을 못하죠. 조동사들끼리 뭐 can과 may, may와 can, can, must, must, 뭐 will 이런 것들을 같이 사용을 못하기 때문에 이렇게 자, must 대신에 have to를 씁니다. He may have to clean the room by himself. 그는 음, 청소해야, 방을 청소해야만 합니다. 자, by himself. 정확히 말하면 may가 있어서 약간 추측이 있으니까 정확히 해석하면 청소해야만 할지도 모릅니다 라고 하는 게 가장 정확한 해석이 되겠죠. 자, 이렇게 다른 조동사 함께 쓰일 때 must를 못 쓰고 have to를 쓴다. 다음, 의무를 나타내는 to부정사 동명사 같은 분, 준동사에서 자, I was aware of, 나는 뭐뭇을 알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I was aware of 어, musting 뭐 이런 거 없죠. 그죠? must 당연히 못 쓰고, 그래서 이렇게 must를 쓸 수 없기 때문에 전치사 of의 목적어로 쓰인 동명사가 필요하고, 그래서 have to를 동명사 having to로 바꿔서 의무, 의미는 당연히 의무예요. 그래서 말이 어렵네요. 의미는 의무예요. 자, 나는 알고 있었습니다. 도와야만 한다는 거를 이렇게 her homework, 그녀의 숙제를 어, 도와야만 한다는 것을 알고 있었습니다 라고 해석을 합니다. 이때 must 대신 어, have to를 쓴다. 그리고 having으로 바뀐 이유는 앞에 전치사가 있으니까 동명사를 써야 돼서 having으로 바꿨다. 다음, 과거 시제는 had to입니다. must의 과거형은 must 자체는 없고요. had to 씁니다. 이것도 어, 주시, 저, 주의해 주시고, 그래서 뭐 had to 동사원형. 그래서 had to write a lot of letters yesterday. 나는 많은 편지를 써야만 했습니다. 어제. 이런 식으로. 그래서 어, have to의 과거형 had to로 의무의 표현을 나타냅니다. 또 자, 미래는 당연히 마찬가지입니다. will, must 못 쓰죠? 조동사를 같이 나란히 못 쓴다. 그래서 must 대신에 have to를 써서 will have to. 뭐뭐 해야만 할 것이다. 그래서 I'll have to buy the ticket first. 나는 그 표들을 먼저 사야만 할 것이다. 사야만 할 것이다. 먼저. 부정형 역시 자, 조심하셔야 될 게 must not이 아니라 부정형은 don't have to입니다. don't have to. 그래서 부정형보다는 반대 의미죠. 사실은. 음, 반대. 그래서 의무의 반대는 자, don't have to. 뭐뭐 할 필요가 없다. 기억합니다. Don't need to 써도 되고 need not 써도 되는데 그래서 I must do. 그럼 나는 해야만 한다고 I don't have to. 해야 할 필요가 없다. Homework tonight. 오늘 밤 숙제를 해야 될 필요가 없다. 안 해도 된답니다. 기억하시고 자, must not. 여기 not을 붙이면 자, 그래서 금지가 되죠. 어, 그래서 뭐 얘도 부정형이고 얘도 부정형이지만 일반적으로 얘를 부정형으로 많이 얘기하죠. 아무튼 얘는 반대 의미예요. 반대. 아무튼 금지입니다. Must not은 하, 하면 안 되는 거죠. 그래서 children must not play with the matches. 아이들은 play with matches. With matches 성냥을 가지고 놀아서는 안 된다. 놀면 안 된다. 금지를 나타낸다니까 조심을 합니다. 그래서 don't have to는 뭐뭐 할 필요가 없다. 불필요고 must not은 뭐다? 해서는 안 된다. 금지. 두 가지 부정 형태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자, 추측 중요하죠. 어, 많이 쓰이기도 하고 시험에도 많이 나오고 강한 추측입니다. 참고로 may가 있죠. May는 어떨 때? 약한 추측일 때, 뭐뭐일지도 모른다. Must는 강한 추측이에요. 그래서 뭐뭐임에 틀림없다. 현재일 때 must 동사원형 써서 he must be joking. 그는 농담하고 있으면 틀림없어. 이런 식으로. 자, 이전 시제입니다. 뭐뭐 이었음에 틀림없다. 그래서 must have pp 쓰죠. Must 다음에 have pp 와서 자, 이전 시제입니다. 일반적으로 과거 시제라고 하는데 사실은 이전 시제입니다. 현재를 기준으로 과거, 과거를 기준으로 대과거일 때 조동사 have 피피를 쓰거든요. 그래서 must have 피피도 일반적인 과거라고 하는데 정확히는 기준의 시제보다 이전 시제라고 하는 것이 맞는 표현입니다. 이렇게 He, she must have gone to the library. 그녀는 도서관에 갔음에 틀림없다. 뭐뭐 했음에 틀림없다라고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됐습니다.